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창세기 일 장을 보다 보니까 이 창조의 날들 가운데 다섯 번째 날이 있습니다. 다섯 번째 날에 하나님께서 물고기를 만드시고 새들을 만드시고 동물을 만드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때부터 축복을 하기 시작합니다. 하시는 말씀이 창세기 일 장 이십이 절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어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여러 바닷물에 충만하라, 새들도 땅에 번성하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호흡을 하는 이 생명, 생물을 딱 만드시고 나서 하나님이 하신 일이 그들에게 복을 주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축복하셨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여섯째 날에 우리 사람들을 만드셨습니다. 사람들이 사람, 사람을 만드셨, 아담을 만드셨죠. 아담을 만드셨는데 이 사람에게도 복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생육하라, 번성하라, 충만하라. 그리고 땅을 정복하라, 다스리라. 하나님이 이렇게 명령을 하셨죠. 그리고 중요한 것이 있는데요. 그리고 이제 일곱째 날이에요. 일곱째 날에 하나님이 모든 창조의 과정을 다 마치고 안식하셨습니다. 안식하셨는데 어, 여기서 놀라운 것은 일곱째 날에 창조주 하나님께서 어떤 사물이나 동물이 아니라 일곱째 날, 그 날 자체에 축복을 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날 자체에. 창세기 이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보니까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어지니라. 그가 하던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마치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고 그 날에 안식하셨습니다. 여기서 보고 싶은 것은요, 우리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시라는 것인데요. 우리가 믿고 의지하고 섬기는 분이 창조주 하나님이신데, 하나님께서 만물을 복되게 하시고 축복을 명령하시는 분이라는 건데, 특히 칠 일은 하나님이 명령하신 축복, 하나님의 복이 가득한 그 날이 바로 칠 일째라는 거죠. 거룩한 날입니다. 하나님이 안식하시기 위해서 복을 명령하신 날이 바로 칠 일째라는 거죠. 오늘날 우리는 이 날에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물론 삼백육십오 일 모든 날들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날이죠. 그런데 특별히 복 주시는 그날에 하나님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 하나님이 축복하신 그 날들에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것, 사실 이것이 축복이라는 것이죠. 축복하시는 그날에 복의 근원 되신 하나님을 만나고 예배하는 것, 이것이 우리 인간의 본질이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본 말씀 이십사 절에 보면은 하나님은 복의 근원이시다, 복의 주체이시다는 것을 다시 한번 보게 되는데요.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죠. 근데 이 복은 하나님께서 주셔야만 가능하다는 거죠. 여러분, 여러분 어떠세요? 우리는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매 순간순간마다 우리 나름대로 생각하고 우리 나름대로 복을 추구하며 살아간다는 거죠. 그것이 인생입니다. 근데 정말 중요한 거는 우리가 추구하는 우리 나름대로 생각하는 이 축복이라는 것에 축복의 진정한 의미를 우리 사람들은 잘 모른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은 자기 나름대로 생각을 해서 축복을 추구하면서 돈을 추구하기도 하고 또 명예를 추구하기도 하고 때로는 거짓된 사랑을 추구하기도 한다는 것이죠. 우리 사람들은 그런, 것, 그런 것들을 추구하면서 아, 이것이 혹시 축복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죠. 근데 오늘 성경을 보니까 진정한 축복은 말이죠. 진정한 복은 말이죠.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고요. 또 하나님이 주셔야만 가능하다라는 것이죠. 이십사 절을 다시 한번 봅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 원한다. 복을 주시고 더군다나 지켜주시기 원하신다는 거죠. 여기서 지키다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이 지키다라고 하는 말은 이 둘레에, 우리 줄 둘레에 가시로 어, 테두리를 세운다라고 하는 거죠. 가시로 테두리를 세워서 즉 밖에 있는 것과 우리 안에 있는 것을 구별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것으로 구별해서 거룩하게 만드신다는 거죠. 즉 이 말은 다른 말로 하면은 어, 외부로부터의 공격으로부터 보호해주고 감싸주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절대적인 보호를 해주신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지키신다라는 거죠. 보호해 주시겠다라는 거죠. 또 이십오 절을 보니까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를 베푸시기 원한다라고 이렇게 되어 있죠. 얼굴을 비치신다. 즉 어, 얼굴을 비치, 얼굴을 나에게로 돌리신다라고 하는 거죠. 어, 나를 향하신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어, 생각해 보는 것은 보세요. 하나님이 어, 나에게 얼굴을 보이시지 않고 만약 나에게 뒤통수를 보이신다면, 나에게 그 얼굴을 반대로 하신다면, 얼굴 저 멀리 돌리신다면 어, 우리에게 과연 무엇이 남을까라는 거죠. 어, 하나님이 정말 나에게 얼굴을 돌리신다면 우리 인생에 남는 것은 아마 멸망이겠죠. 죽음이겠죠. 축복고사하고 우리 인생에 괴로움만 남게 되겠죠.
근데 하나님이 그 얼굴을 돌려서 나를 향해서 비춰주신다. 사실 이것이 은혜라는 거죠. 은혜. 생명이 있고 구원이 있고 기쁨과 즐거움이 넘친다라고 하는 겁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이신데요. 음, 미천한 인생에게 그 얼굴을 비추어 주신다. 정말 큰 영광이겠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은혜는 사실은 그 받을 자격이 없는 사람에게 베풀어 주는 호의죠. 호의. 하나님은 사실 이 은혜를 베풀지 않으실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만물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주고 안 주고는 사실 하나님의 주권 속에 달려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우리 인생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 아, 이건 엄청난 축복이라는 것이죠. 이십육 절을 보니까 여호와는 그 얼굴 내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여기서 향하여 드신다, 얼굴을 향하여 드신다 라고 하는 표현은 앞에 이 이십오 절보다 조금 더 구체적이고 적극적인 표현이죠. 이는 그냥 얼굴만 비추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로 향하여 드신다. 즉 이 말은 특별한 관심을 갖고 보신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특별한 관심. 특별한 관심을 갖고 보시기 때문에 조금 더 주의 깊게 보신다, 관심 있게 보신다라고 하는 뜻이죠. 여러분 어떠세요? 사랑하는 사람을 볼 때, 사랑하는 사람의 그 모습을 볼 때 정말 하나하나 그 모습 하나를 놓치지 않고 어, 잘 지켜보잖아요. 그래서 정말 사랑하는 사람을 보는 것처럼 하나님 그렇게 보신다라고 하는 거죠. 울타리를 치시고 세상과 구별하시고 특별한 관심을 보시, 보이시고, 즉 하나님은 우리 인생을 특별한 사랑의 대상으로 보고 계신다라고 하는 거죠. 이런 여호와 하나님이 평강을 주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기서 주시는 평강은 호수, 호수가 잠잠해 있는 그런 물결처럼 어, 그런 고요함보다도 기쁨이 솟아나는 역동적인 평강을 말합니다. 중요한 것은 이처럼 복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평강을 주는 하나님, 이 하나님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라는 것이죠. 우리 하나님. 우리 하나님, 바로 나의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이 하나님을 의지해서 하늘로부터 임하는 축복이 우리 여러분의 삶 가운데 가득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같이 보고 싶은 것은 이것이죠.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를 축복하기 원하시는 분이지만 우리, 반대로 우리, 나 자신을 생각해 보지 않을 수 없죠. 우리는 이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받아야만 하는 존재라는 거죠. 받아야만 하는 존재. 하나님은 우리를 축복하시는데 축복하시는 이유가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우리 인생의 사실은 너무나도 연약하기 때문이라는 거죠. 연약해서 이 축복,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이 축복을 받지 않으면은 살 수 없는 존재가 바로 우리 인생이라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의 축복이 없으면은 이 세상을 살기 힘듭니다. 하나님 축복이 없으면, 아니 살기 힘들다기보다도 아예 살 수 자체 없는 그런 존재입니다. 반드시 하나님으로부터 온 축복이 있어야만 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 인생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오늘 본 말씀 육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 다시 한번 보면요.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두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이십사 절에 우리는 지킴을 받아야만 하는 존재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하고 있고요. 또 우리는 여호와의 얼굴 빛을 받아야만 하는, 또 은혜를 받아야만 하는 존재다라고 해서 또 말하고 있고요. 또 이십육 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평강, 평강을 받아야만 하는 존재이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다는 거죠. 보세요. 지킴도 받아야 하고 은혜도 받아야 하고 또 평강을 받지 못하면 살 수 없는 존재. 어, 이 존재를 한마디로 표현하면 뭐라고 할 수 있을까요? 이걸 한마디로 표현하면은 연약한 존재이다. 연약한 인생이다. 연약한 사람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좀 다른 말하면 우리는 그만큼 강하지 않다라고 하는 거예요. 겉으로는 강한 척 보이지만 실상은 약해도 엄청 약해 있는 그런 존재라는 것이죠. 지금 우리 인간의 문명이 엄청나게 발달해 있습니다. 과학이 발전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린 여전히 이 자연 현상 앞에서, 어, 수시로 일어난 자연재해 앞에서 우리는 한 장의 종이장과 같다는 거죠. 지진이 곳곳에서 일어나고 있고요. 또 때가 되면 태풍이 일어나기도 하고, 어, 심지어 비만 조금만 많이 와도 말이죠. 우리는 이 모든 이 자연재해를 갖다가 우리 힘으로 어쩔 수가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때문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우리를 지켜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또 평강을 주시는 하나님의 축복이 우리 인생에 정말 필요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런 축복이 우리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근데 여기서 같이 보고 싶은 것은 이것이죠. 사실은 하나님이 우리가 연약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이 축복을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연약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지키심을 받고, 연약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고, 연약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평강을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를 이런 존재로 만드셨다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를 연약한 자로 만드시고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통해서 행복을 누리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창조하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한 가지 보고 싶은 것은 이것입니다. 제가 자꾸 우리 인생이 연약하다라고 하는데, 이 연약하다라고 하는 이것은 말이죠, 죄가 아니라는 거예요. 연약함은 하나님이 그렇게 만드신 그냥 그 상황, 그 상태일 뿐이라는 거죠. 어, 누구는 약하다라고 하는, 그래서 때때로 죄를 범하기도 하지만, 때로는 그래서 자책하기도 하지만 그 자체가 죄는 아니라고 하는 거죠. 우리는 이 사실 때문에 자기 연민에 빠지기도 하죠. 때로 가슴 아파하기도 하고 내가 연약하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원망하기도 하죠. 아무도 보지 않는 곳에서 혼자 눈물을 흘리는 사람도 종종 있기도 합니다. 강한 사람을 부러워하죠. 때로는 그들을 향해서 드러내지 못하는 분노를 내 마음속에 품기도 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런 모습들을 너무 잘 알고 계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 말씀에 또 성경 곳곳에 하나님이 우리의 힘이 되어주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능력이 되어주시고 그래서 하나님이 하늘로부터 임하는 축복들을 우리에게 부어주신다라고 성경 곳곳에 말씀하고 계시다라는 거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사야서 사십일 장 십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 말씀하시죠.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할 것이다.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어 주리라. 보세요. 우리가 연약하지 않다면은 하나님의 붙들어 주심, 하나님의 도우심, 하나님의 함께 하심이 우리와 함께 있을 필요가 없다라고 하는 거죠. 만약 우리가 강하다면은 하나님의 이런 약속을 우리에게 주실 이유가 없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 약하죠. 그래서 하나님의 이 도우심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존재라고 하는 거죠.
또 한 가지 보고 싶은 것이 이것이죠. 우리 인생은 공평하지 않다라고 하는 거죠. 인생은 말이죠, 앞으로도 공평하지 않을 겁니다. 어떤 사람은 좋은 집안에서 태어나죠. 그래서 부유하고 좋은 환경에서 성장을 합니다. 소위 이것을 금수저라고 하죠. 근데 반면에 어떤 사람들은 약하게 태어나서 가난하게 성장하고 고통스러운 환경에서 어, 생활을 하게 되죠. 이런 사람들을 반대로 흙수저라고 합니다. 근데 어, 참 안타깝게도 이런 일들이 앞으로도 또 계속 될 거라는 거죠. 근데 여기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거죠. 그러나 세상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은 선하시다고 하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 하나님은 하나님이 행하시는 그 모든 일에 목적을 두고 행하시는 분이라는 거죠. 즉, 목적. 만약에 금수저로 태어났다면은 거기에 하나님의 특별한 목적이 숨겨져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만약에 약하고 흙수저로 태어났다면은 거기에도 하나님께서 계획하고 생각하시는 특별한 목적이 숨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런 입장에서 보면은 인생은 내 눈으로 보는 것에만 이것이 정말 좋다, 나쁘다라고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성공이다, 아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그 속에 숨겨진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느냐 아니냐에 따라서 인생의 참 성공이 좌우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문제는 말이죠, 내가 연약하다, 약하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정말 부유하다, 강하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서 하나님이 숨겨두신 그 목적을 발견하느냐 아니냐 하는 것에 달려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금방도 말씀드린 것처럼 만약에 연약, 연약하다면 그 연약함 속에 있는 참 의미를 발견하는 것. 만약에 그렇지 않다면 그 속에 하나님 숨겨두신 참 의미를 발견하는 것. 이것이 참 진정한 의미라, 의미고 인생이라는 것이죠. 연약한 사람이 오늘 말씀과 같이 그렇기 때문에, 연약하기 때문에 여호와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복을 받을 수 있다면 사실 이것은 엄청난 축복이라는 것이죠. 사실 연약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얼굴을 비추는 그 은혜의 축복을 받을 수 있다면 이거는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엄청난 은혜의 그 축복이라는 것이죠. 연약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하늘로부터 임하는 이 평강의 축복을 받을 수 있다면 이것은 엄청난 큰 행복이다라고 말할 수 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서 정말 이런 행복들을 발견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내가 가난하다고 약하다는 것 때문에 속상해하지 말고 남을 부러워하지도 말고 말이죠. 오히려 그것 때문에 하나님의 더욱더 큰 은혜가 나에게 있다라는 이 사실로 오늘 하루도 정말 승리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결국 문제는 말이죠, 우리 인생에 나의 인생을 하나님의 관점으로 잘 해석하는 것에 달려있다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내 인생을 깨달아가는 것이 바로 인생 승리의 핵심이라는 것이죠. 축복의 원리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내 것으로 받아서 잘 이해하는 거죠. 내 것으로 받아들이는 것이죠. 그래서 아, 이것이 정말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다 라고 내 것으로 받는 것, 이것이 큰 축복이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참 역설적인 것이 많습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바로 우리가 믿고 의지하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이죠. 예수님을 통해서 보게 되는 것은 연약하다라는 것은 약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강한 것이라는 거죠. 예수님은 연한 순으로 이 땅에 오셨죠. 이사야서 오십삼 장 이 절은 예수님을 이렇게 표현하죠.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하고 말합니다. 예수님이 이 모습 속에 말이죠, 사실은 이 연약한 모습 속에 생명을 담고 계셨어요. 생명. 그리고 이 연한 순 속에는 엄청난 가능성이라고 하는 것들도 담고 계셨죠. 그리고 예수님의 이 모습 속에는 세상을 변화시키는 그 놀라운 가능성도 품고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으로 자라라고 하는 성장의 가능성도 그 안에 품고 계셨다라고 하는 거죠. 연한 순으로 오신 예수님은 이 모든 가능성의 본체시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부드럽고 나약하지만 생명을 소유한 예수님을 그 어느 누구도 쓰러뜨릴 수 없었습니다. 예수님은 죽으셨지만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셨기 때문이죠. 결국은 죽음도 파괴하지 못하는 생명력이 그 예수님의 연약함 속에 담겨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예수님만 그런 것이 아니죠. 어, 사도 바울도 그랬죠. 사도 바울도 너무나도 약해서 육체에 가시가 있었다라고 표현합니다. 바울은 이 육체의 가시를 제거해달라고 세 번이나 하나님께 기도했다라고 말합니다. 성경은 그냥 세 번 기도했다라고 말하는데요, 사실은 사십 일 금식 기도를 세 번이나 했다는 것이죠.
그런데 주님은 그의 기도를 거절하셨습니다. 거절하심으로 응답해 주셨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약할 때 하나님의 능력이 그의 안에서 온전해지도록 하기 위해서죠. 고린도후서 십이 장 구 절로 십 절은 이렇게 말하죠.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해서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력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에 강함이라. 그래서 이 바울은 오히려 약하다라는 것을 기뻐하고 자랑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연약함이라는 것은 사실은 이 그리스도의 은혜가, 은혜가 머무는 수단이라는 거죠. 은총의 수단이 되었다는 거죠. 그는 연약한 사람이 누리는 그 행복을 누렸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말씀드리고 싶은 건 오늘날 우리는 좀 어떤가요? 우리는 여러분, 여러분 우리도 사실 이 세상을 살아가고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지만 우리도 그렇게 강한 사람들이 아니잖아요. 오늘 말씀처럼 우리도 하늘로부터 임하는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없으면은 한순간도 살아갈 수 없는 그런 존재들이 바로 우리라는 것이죠. 약한 존재라는 거죠. 때문에 여러분, 내가 힘이 없다, 이 사실을, 이 사실 때문에 마음 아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히려 약하다라고 하는 이 사실이 어, 하나님이 내게 주신 축복이다라는 이 사실로 정말 힘을 얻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정말로 하나님이 그래서 오늘 이 말씀처럼 하늘로부터 임하는 축복들이 바로 약한 사람들에게, 정말 필요한 사람들에게 머물도록 하시기 때문이죠. 오히려 이 사실이 나를 강하게 만들고 하나님의 축복이 오히려 나를 든든하게 세워간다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처럼 정말 축복을 가득히 받는 수단들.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은 강한 인생, 교만한 인생, 하나님 필요가 없다라고 하는 인생에게 하나님 축복을 해주시지 않습니다. 말씀 마칩니다. 우리 인생은 연약합니다. 우리는 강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축복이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연약함 때문에 마음 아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절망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바로 이런 인생들에게 축복을 부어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셨기 때문이죠. 하나님, 우리가 부족하기 때문에 지켜주시고 은혜를 베푸시며 평강 주신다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연약하다라는 것은 오늘 조금 더 다르게 생각하면 오히려 하나님 때문에 내가 강하게 이 세상에 설 수 있다라고 하는 놀라운 축복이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처럼 우리 축복을 가득히 받는 수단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승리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나를 강하게 만드신 하나님이 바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연약함을 행복의 수단으로 삼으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나의 도구로 삼아서 오히려 연약한 가운데 승리를 누리게 되고 행복을 갖게 되는 감사함을 느끼게 되는 여러분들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